십 강 현대지적의 원리에 대해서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현대지적의 원리 부분을 공부하실 때는 그냥 간단해요. 이렇게만 외우시면 돼요. 공, 민, 능, 정. 현대지적의 원리에는 공기능성의 원리, 그리고 민주성의 원리, 능률성의 원리, 정확성의 원리가 있다. 이렇게 딱 외우시면 끝난 거예요. 대신 한 가지 제가 더 부탁드린 거는 공기능성의 원리에는 지적국정주의랑 지적공개주의랑 관련이 있다는 거. 그리고 민주성의 원리에는 주민 참여가 기본이 돼야 된다는 것만 좀 체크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실제 기출문제를 한번 볼게요. 현대지적의 원리로 옳지 않은 것은, 현대지적은 어떻게 외우라고 말씀드렸죠? 현대지적의 원리는 공, 그리고 민, 능, 정이라고 외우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공 볼게요. 공기능의 원리 맞다. 민, 민주성의 원리 맞죠? 능, 능률성의 원리 맞죠? 어? 정확성의 원리가 와야 되는데 영속성의 원리가 온 거죠. 그러면 답을 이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돼요. 이거는 실제 기출문제예요. 공사 기출문제. 그리고 이거는 제가 좀 만든 문제거든요. 다음 중 지적국정주의와 관련 있는 현대지적의 원리는, 아까 지적국정주의랑 지적공개주의랑 관련이 있는 거는 뭐라 그랬죠? 공기능의 원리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그래서 좀 이 부분 공기능성의 원리 부분에서는 지적국정주의랑 공개주의가 관련이 있구나 좀 체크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두 개는 좀 외워주시고 주민 참여까지. 문제 뭐 쉽게 낸다면 다음 중 현대지적의 원리 중에서 국민의 의사반영이 된 주민 참여를 기본으로 하는 것은 무엇이냐? 일 번 공기능성의 원리, 이 번 민주성의 원리, 삼 번 능률성의 원리, 사 번 정확성의 원리, 이렇게 문제가 나올 거예요. 그럼 이 번 골라주시는 이런 문제가 나올 수도 있죠. 그러면 십 강 현대지적의 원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십일 강에서 뵙겠습니다.